7월 2일 수요일 저녁 퇴근길입니다. 텃밭은 요로케 강덕입니다. 네, 오늘도 오늘 수요일이니까 늘상 제가 수요일 목요일쯤이면 참외밭과 수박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많이 무덥네요. 어저께 소나기가 굉장히 한번 쏟아졌었는데 다행히 제가 밭에 도착하고 난 다음에 약을 친 다음에 소나기가 쏟아졌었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퇴근물이 와가지고 병해충약을 한번 살포를 했고요. 오늘 준비를 하고 있는 거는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지금부터 참외, 수박 본격적으로 이제 당도를 올리는 작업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그리고 당도 올리는 작업을 알려드리기 전에 중요한 건 지난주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장마 기간에 이제 비가 많이 오다 보면은 이 과일밭으로, 그러니까 참외와 수박밭으로 물이 많이 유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잘 키우고 있던 참외와 수박이 쩍쩍 갈라지는 열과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과수분으로 인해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그런 것들을 좀 방지하고 경감시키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거 지난주에 보여드렸었죠. 네, 요거고요. 제가 이 제품을 홍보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현상을 여러분들이 막으시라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저 이 회사하고 아무 관계 없고요. 수박하고 참외, 그리고 토마토, 고추 이렇게 쪽쪽 갈라져 있는 그림이 보이시죠? 저런 현상들을 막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사용 방법은 여기 병에 잘 소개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오늘 요거를 한번 또 참외랑 수박밭에 한번 살포를 하기 위해서 준비 중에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준비를 하고 있는 거는 오늘부터 저 같은 경우에는 본격적으로 참외와 수박을 당도 높이는 작업을 이제 시작을 할 거거든요. 근데 그것을 이제 당도를 높이기 위해서 준비할 것은 황산가리, 황산칼륨, 수용성 황산칼륨을 준비를 하셔도 되고, 저처럼 스테비아 그린 플러스라는 이게 친환경 제품인데요. 요거를 준비를 하시면 더 좋겠죠. 아무래도 화학 비료보다는 친환경 제품이 더 몸에 좋으니까 요거를 여기에 타서 주려고 이제 준비를 해놨고, 여기에다가 저는 그냥 맹물 줄 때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퇴비차를 여기다 탔습니다. 그래서 퇴비차와 함께 요거 스테비아 요거를 관주를 할 건데요. 요거 해서 요거 관리만 잘 해주면, 제가 그 초반부터 참외 수박밭 만들 적에 제가 주로 사용했던 제목이 있었는데, 성주참외 싸다구 날리기라는 제목을 달았었죠. 진짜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아마도 요거 사용해 보시고 저처럼 밭을 만들어서 절 잘 따라하고 계신 분들은 참외를 수확해서 드셔보시면 진짜로 그럴 겁니다. 그래서 성주참외 못 먹을 정도로 너무 맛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 잘 끝까지 따라 하시고요. 오늘 그렇게 해서 요걸 할 것이고, 그리고 참외를 보면 지금 어느 정도 자랐냐면, 요게 이제 제 배우자가 수정 작업을 해 놓은 지가 지금 17일 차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참외가 꽤 많이 컸죠. 요게 완숙되기까지가 기간이 약 35일입니다. 30일 수정을 해놓고 35일 정도면 참외를 수확을 해서 드실 수가 있는데요. 요게 한 2주가 조금 넘었기 때문에 색깔이 보시면 살짝 이제 쑥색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참외가 처음에는 이제 아주 어린 것들은 파랬었죠. 파랬다가 이제 청년기가 돼서 이제 슬슬 익어갈 무렵쯤이 돼가면 이렇게 색깔이 쑥색으로 변합니다. 딱 요맘때쯤 이제 본격적으로 해줘야 되는 게 바로 이 당도를 높이기 위해서 황산칼륨 또는 제가 지금 보여드렸던 스테비아 그린 플러스 요거를 500배 내지 1000배 타가지고 물로 관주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퇴비차에 타서 물을 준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저는 요새 매일같이 물을 주고 있는데 한 1리터 정도 매일 물을 주고 있고요. 좀 많이 줄 적에는 한 2리터 가까이도 주고 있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쪽을 통해 가지고 물을 주고 또는 이런 액비를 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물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작업을 할 때 이렇게 또 교순들도 이렇게 나와 있는 거 교순 작업들도 좀 해주면 좋습니다. 여기 교순을 보시면 참외가 안 달려 있는 줄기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숫줄기인데요. 이런 거는 과감하게 그냥 잘라내 버려 주시면 됩니다. 예, 지금 가위를 안 가지고 있어 가지고 요 지금 요 물을 관주를 한 다음에 이런 작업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참외 당도 높이기 작업을 실시를 해야 된다는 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니까요. 황산 칼륨 또는 스테비아 그린 플러스 저거 준비하셔가지고 물 줄 적에 타서 주시면은 정말로 달고 맛있는 참외를 드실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조금 이따가 수박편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